어, 중요한 그 테스트들이, 시험들이 있습니다. 어, 하나는 당장 오늘 이제 오후 네 시에 입교문답이 있습니다. 학습문답, 입교문답이 오늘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십시오. 음, 일 년여 어, 학습 입교문답을 안 했었기 때문에 어, 뭐 중고등부는 뭐 거의 한 절반 가까이 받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또 아시다시피 이제 다음 주 목요일이면 수능 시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시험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 시험의 목적이 뭡니까? 시험의 목적은, 어, 그, 그 학생들의 그 수능 시험으로 말하자면 학생들의, 어, 능력이 얼마든지 그 실체를, 그 자격을 좀 파악해보자 하는 것입니다. 또 입교문답도 학습문답도 정말 이 학생들의, 이 입교문답자들의 그 영적인 실체가 무엇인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지, 믿음의 고백이 있는지 이걸 이제 파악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우리 그 학교 선생님들하고 시험에 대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눌 때 이 얘기를 하세요. 음, 시험 자체가 그런 그 평가의 목적도 있지만 사실 주, 제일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그거 자, 그거를 통해서 성장하고 그걸 통해서 더 배우기를 바라는 거라고. 그래서 시험이 없으면 또 공부 안 하는데, 그죠? 시험을 통해서 공부하게 되고 또 실력을 쌓게 되는 그 측면이 있다고. 그래서 실제 그, 그 모든 시험들을 마치고 나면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의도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더 성장하도록 도전하고 더, 더 노력하도록 이렇게 도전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의도하지 않은 결과들이 좀 파괴적인 결과들이 있는데 그건 이제 수능 시험에서 우리가 종종 보는 것처럼, 어, 차별하고 누군가를 배제하고 하는 도구로서 시험이 이렇게 쓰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음, 이렇게 한글 성경에는 주어가 생략돼도, 어, 이렇게 뜻이 통하지만, 어, 영어나 다른 문장들은 왜 주어가 꼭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실 때에 라고 이렇게 영어 성경은 또 번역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테스트하셨다는 겁니다. 특별히 시험이라는 이 말이, 시험으로 번역되는 이 말이 한글로는 시험 이렇게 일괄적으로 번역돼서 이렇게도 해석되고 저렇게도 해석되지만, 음, 또 히브리어나 헬라어에서도 좀 그런 측면이 있지만 그 영어 성경은 이거를 중립적인 어떤 단어로 이, 이 의미 저 의미 다 포함한 단어로 해석을 잘 못 해냅니다. 그래서 몇 가지 단어로 해석을 달리하는데 한 가지 단어는 시련입니다. 시련. 어, 그 시험을 번역하는, 원어에서의 시험이라는 단어를 번역하는 영어의 의미 중에 하나는 시련입니다. 한글 성경에도 시련이라는 의미로 번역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그 어려움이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결과적으로 두 가지의 양상으로 나타나는데, 하나는 테스트입니다. 그 모든 시련이 주어졌을 때 그 모든 시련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해서 그 믿음의 결과로 증명됐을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시험하셨다라고 마치 오늘 그 아브라함의 시험을 이야기할 때처럼 그렇게 번역할 수 있고요. 또 이 시험이라는 말이 그 유혹이라는 말로, 그러니까 맨 처음에 시련이라는 말로 번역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또 하나는 그 테스트, 이렇게 시험하다, 테스트라는 말로 번역될 수 있고, 또 하나는 유혹이라는 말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련과 어려움, 어려움을 맞이했을 때, 도전들을 맞이했을 때 어떤 사람들은 그게 믿음의 성장의 재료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 실패합니다. 그래서 낭망하게 되거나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향해서 그 시선이 이렇게 쫙 뺏겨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그 세상을 두려워하는 마음, 눈앞에 있는 도전을 두려워하는 마음, 실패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 마음이 바뀌어버립니다. 그렇게 될 땐 결과적으로 그게 우리를 죄악에 이르게 하는 유혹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어려움들, 시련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욕망 앞에 반응하느냐, 우리 욕심 앞에 반응하느냐, 아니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결국 다른 모습으로 드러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테스트하셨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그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에게 테스트하셨는데 너희 외아들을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외아들을 드렸다고. 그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외아들을 드렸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죽여서도 다시 죽여, 아브라함이 자기네, 자기의 자식을 이삭을 죽여서 죽였더라도 다시 살리셔서라도 하나님이 결국 약속을 지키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믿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어, 온가족 새벽 기도회에 왜 이 본문을 다루느냐? 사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때 여러분 아브라함을 통해서 맨 처음 시작하신 것은 한 가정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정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실 때에 한 가정의 가장에게 요구하신 것이, 요구하신 것이 가장 중요한 결정적인 것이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자기의 자녀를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는 일이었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의 이 이삭을 드리는 것에는 다른 다양한 많은 부분들이 있지만 그 자기의 자녀를, 자신의 아들을, 하나뿐인 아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포기하고 내려놓는 그 근거는 하나님의 약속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해서 자녀를 포기했을 때, 내려놓았을 때, 이런 포기라는 말이 실질적인 것입니다. 제단 앞에 아브라함은 자기 자녀를, 자신의 자녀를 포기했습니다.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에 신실하셔서 그 약속을 이루셨고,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라고. 아브라함 마음속에서는 이미 이삭이 죽었다고, 하나님 죽은 아들을 되살리신 거나 마찬가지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에게 차마 하지 못할 자신의 자녀를 포기하는, 그 목숨까지 포기하는 일을 요구하셨고, 그 일을 통해서 믿음을 인정해 주셨다라고 말하는데, 여러분 아까 테스트의 목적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셨, 말씀드렸습니까? 그 사람 안에 있는 그 실체, 숨겨진 실체를 확인하기 위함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 안에 있는 실체를 보지 못하는 분이십니까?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보지 못하는 분이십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행위를 보는 분이 아니라 중심을 이미 꿰뚫어 보는 분이시기에 아브라함 안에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어느 정도인지 친히 달아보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아브라함에게 직접 좀 칼을 뽑아 들기까지, 그 정말 마음속으로 이미 이삭이 죽었다 확신할 때까지 그것을 내버려 두셨을까요? 요구하셨을까요? 그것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 안에 칼을 뽑아 들기 전과 후가 어찌 그 믿음이 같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 삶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는 수많은 순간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결정적인 어떤 결단들을 요구하실 때가 있어요. 크고 작은 결단들을 하기 전과 한 후와 여러분 마음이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결단을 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내 입장이 정말 명확하게 결정되고, 아 그렇구나, 나는 하나님 앞에 이 결정을 내리지 않을 수 없구나, 이렇게 마음속에 결론을 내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그 마음과 믿음이 더 단련되고 더 명확해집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셨다, 중심을 보셨다 말씀하시지만 우리 시험의 일반적인 목적들 중에 하나인 하나님께서 이 테스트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좀 더 만들어 가시는 그런 과정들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들을 제가 어, 들어드리면 요즘 그 수험생 기도회에 함께 다니엘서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마음을 만들어 가시는 과정들이 참 놀랍습니다. 맨 처음에 이들이 포로로 잡혀왔는데 왕궁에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맨 처음 도전하신 것은 정말 이후에 맞이할 도전, 풀무불의 도전이라든지 사자굴의 도전에 비하면 작은 것이었습니다. 먹는 거였습니다. 먹는 것. 먹을 것에 대해서 이, 이 풍요로운 것, 먹을 것, 그리고 그, 그 왕궁 학교에서의, 왕립학교 안에서의 자신의 위치에 안정적인 것, 뭐 야단을 맞든지 뭐 위협을 당하든지, 하지만 그것이 죽음의 위협까지는 아닌 거죠. 뭐 기껏 해봐야 왕이 준 음식 안 먹었다고 죽이게 하겠습니까? 왕립학교에서 쫓겨나긴 할 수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이 시험을 허락하셔서, 이 시련을 허락하셔서 이들이 그 앞에 어떻게 결단합니까? 눈앞에 있는 성공을 향하여 결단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거룩함을 지키기로 결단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자녀들 앞에 있는, 우리 자신 앞에 있는 참 중요한 이 시험입니다. 성공 앞에, 성공을 위해서 선택할 것인가, 거룩을 위해 선택할 것인가. 그런데 이 작은 선택을, 믿음의 선택을 딱 하고 나면 그 선택의 이전과 이후가 달라집니다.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 세 친구들이 이 음식을 먹자, 왕이, 왕이 주는 진수성찬을 먹지 않기로 결단하지 않았다면 풀무불까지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저는 아닐 것 같아요. 사자굴까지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아닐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 작은 일을 상대적으로요, 상대적으로 작은 일을 통해서 이들이 믿음의 결단을 하게 하시고, 이 시험을 통해서, 이 시련을 통해서 정말 이것이 유혹이 될 수도 있었죠. 하지만 이들은 이, 이 작은 시련 앞에, 시험 앞에 자신의 믿음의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결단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들의 인생을 어떻게 책임지시며 얼마나 신실한 분이며 여전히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 세상보다 작은 분이 아니시고 세상보다 큰 분이신 것을 경험케 하셨습니다. 그러니 이 이후에도 이 작은 결단 앞에 이 하나님을 맛보았으니 이후에 또 다른 결단 앞에 이 세 친구들이 고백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상황과 여건에 따라서 하나님 되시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고 그런 분이 아니고요. 나의 결단에 따라 하나님 되시기도 하고 안 되는 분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구원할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라는 확신을 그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믿음의 시험을 통해서 이미 그것을 통과하는 과정에서 이들 가운데 단련된 믿음으로 고백됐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새로운 시험, 더 큰 시련을 만났을 때 더 큰 믿음의 고백과 결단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수많은 그의 연약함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이 이미 약속을 주셨지만 지금 결론적으로 히브리서는 이렇게 얘기하지만 아브라함이 정말 처음부터 하나님의 약속을 정말 잘 믿은 것처럼 보이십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 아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업을 이을 그 아들을 주실 거라는 그걸, 아, 그걸 생각하면서도 자기 아내를 어? 이집트 왕궁에 거의 팔아넘기다시피 이렇게 내주는 장면들, 얼마나 부끄러운 장면들입니까? 그리고 또 자기 종에게나 그냥 기업을 잇겠노라고 중간에 그렇게 고백하는 장면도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하늘의 별을 봐라, 또 이렇게 그 스스로 캄캄한 어둠 가운데서 그 쪼개어진 그 제단 사이로, 그 제물 사이로 불로 지나가시면서 내가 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걸고 그 이름을 걸고 맹세한다. 내가 그 약속을 이룰 것이다. 계속 확인시켜 주시지 않습니까? 결국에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그 모든 일생의 믿음의 시련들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고백하는 거죠. 예, 하나님, 저는 신뢰합니다. 지금 내가 심지어 내 칼로 내 아들 이삭을 죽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해서 이, 이, 이 약속을 이루시겠다고 하셨으니 이루시겠죠. 나는, 나는 어떻게 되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은 변하지가 않아요. 난 그것만큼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험을 통해서, 시험을 통해서 이 믿음의 성장이 이루어집니다. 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정 가운데 특별히 좀 더 기도했으면 좋겠는 것은 우리 입교문답을 하고 학습문답을 하는 그 자녀들을 위해서, 그 가정들을 위해서, 그 부모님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참 항상 발견하게 되는 그런 약간 우리가 더 기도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부모님들 중에 또 할머니 할아버지 중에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 그래도 얘가 믿음이 없는데 학습문답을 하면, 입교문답을 하면 믿음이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억지로 하기 싫다는데 입교를 하라고, 입교문답 받으라고 이렇게 설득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한 학생이 그렇게 해서 입교문답을 받을 뻔 하다가 어, 신청은 해놨는데 다시 한번 얘기하고 마음속에 질문이 있는 거예요. 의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다가 그래, 그 질문이 참 중요하다. 지금 네가 입교문답 받을 마음이 없고 준비가 안 됐다면 이제부터라도 진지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좀 알기 위해서 노력해라. 이번엔 안 받아도 좋으니. 그러니까 그, 그 부모님이 또 할머니가 그러세요. 아니, 아, 그래도 입교문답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요. 입교문답은 받아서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고백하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히려 긴장하고 육 개월이고 일 년이고 기다리는 게 더 유익하지 않겠습니까? 아이고, 얘가 입교문답 받아야 되는데 얘가 아직 믿음의 확신이 없어서 이 믿음의 고백을 못하니 이걸 어떡하나. 마음의 짐으로 알고 육 개월을 더 기도하고 일 년을 더 기도하고 정말 그걸로도 안 되면 이 년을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 아들에게 딸에게 우리의 손녀에게 손주에게 믿음 주십시오. 이거 어떡합니까? 아직 입교문답 못 받, 못 받겠다 그러고 세례를 못 받겠다 그러는데 이거 억지로 줄 수도 없고 이거 입교의 문, 입교의 의식의 그 의미 자체가 뭡니까? 이제는 십사 세가 돼서 자기 스스로 고백할 수 있다는 건데 그걸 억지로 받게 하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오늘도 신청한 학생들 대상으로 교육을 하고 있지만 다시 한번 오늘 오전에 다시 교육을 하고 복음을 다시 한번 점검한 뒤에 근데 저는 아닌 것 같, 자신이 없는데요. 그러면 음, 다음에 좀 하기로 하자. 좀 이렇게 권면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부모님들 중에도 어떤 분들에게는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기도하시죠. 혹시 걔가 아직 지금 사실 자신 없어 하는데 계속 입교 전까지 좀 교육을 해보고 다시 한번 복음을 점검해보고 안 되면 긴장하고 근심하는 채로 일 년을 보내시죠. 육 개월을 보내시죠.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입교받는 이, 이 학생들을 위해서 좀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모님들이 정말 이삭을 주님 앞에 올려놓듯 자신의 자녀를 기도로 올려놓고 마음으로 수많은 다른 목적들과 모든 것 이전에 이 자녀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정말 그 은혜가 있도록 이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이렇게 문답의 이 과정 준비하는 과정, 이 교육의 과정들이 아, 믿음의 결단의 과정, 성장하는 과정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그리고 수능을 보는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실 때, 사실 이 수능이 이, 이 시대의 고삼들에게 다 시련 아닙니까? 시련? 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이 시련이 그들에게 하나님의 믿음의 믿음을 단련하신 테스트의 기회가 되지 유혹의 기회, 실족하는 기회가 되지 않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 고삼들 중에 야, 이번에 뭐 떡도 돌리고 막 하면서 포크도 선물로 하고 하면서 대박 나라고 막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 대박 나면 그러면 믿음의 기회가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정반대가 되는 경우도 종종 봤습니다. 시험 성적은 잘 나왔는데 그걸 통해서 자기가 그 점수인 줄 알고, 자기가 그 학교인 줄 알고, 자기가 그 어울리는 친구들과 수준 맞추기 위해서 명품 지갑 사느라고 알바하고 그렇게 대학생활 허송세월하는 친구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보내실 곳에 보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학교에 간 이후에도 그렇습니다. 학교에, 학교를 잘 갔다고 그 학교가 자기 자신인 줄 알고 그것이 자기 자신을 보증한 줄 알고 하나님으로 자신을 설명하지 않고 학력으로 자신을 설명하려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는 친구들이 적지 않습니다. 또 반면에 어떤 친구도 있냐면 자기가 시험을 망쳐서 이 학교에 오게 됐다고, 나는 실수로 이 학교에 오게 됐다고, 하나님 부르심에 대해 생각지 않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망, 내 마음에 망친 것 같든 어쨌든 내 인생을 주관하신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 하나님인데, 나는 실수해도 하나님은 실수 안 하는데 어찌 하나님께서 그 학교에 실수로 보내셨겠습니까? 그게 부르심인데, 하나님 보내셨는데 그것을 맡긴 일이 있고 그 섬길 일이 있고 기도할 일이 있고 건져야 될 영혼이 있는데, 한 친구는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실수를 해서 이 학교에 왔기 때문에 이 캠퍼스를 향해 헌신할 마음이 없대요. 크리스찬인데 제자훈련도 받는데 이 학교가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끝끝내. 그 극복이 안 되는 거예요. 졸업할 때까지 그 학교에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졸업하는 걸 봤습니다. 뭡니까? 하나님이 그곳에 부르셨는데 믿음이 성장하고 있고 선교도 갔다 오는데 그 학교를 선교지로 생각을 못해요. 자기가 실수했대요. 하나님 보내신 게 아니래요. 이렇게 하나님이 부르심을 경험할 수 있는 자녀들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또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성장하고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사단이 우는 사자처럼 덤벼들고, 덤벼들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주신 약속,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라고 말씀하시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의 이 약속처럼 하나님 피할 길을 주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가정들에게, 부모님들에게 영적인 승리를 맛볼 수 있도록 해달라고. 눈앞의 성공보다 거룩을 향한 결단이 있고 성화를 위해서라면, 성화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면 눈앞에 당장 실패라 할지라도 결국에는 그것을 하나님의 성공으로 바꾸어내실, 아브라함이 믿었던 것처럼 당장 눈앞에 아들의 죽음이 죽음이 아니요 하나님이 부활로라도 응답해 주실 것을 믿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을 구하는 그 은혜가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할 때 특별히 우리